선생님, 저게 지금 제 머리예요? 지금 현재 이 종양이 지금 사 센티미터의 이 종양이 지금 뇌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집에 내가 못 들어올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정리를 많이 했어요. 제가 기적 같은 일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오늘은 우연히 임상실험에 참여했다가 사 센티미터의 뇌종양을 발견하시고 수술 불가 판정까지 받으셨지만 기적적으로 완치하시고 제이의 인생을 살고 계신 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십오 년 전 뇌종양을 앓은 오십오 년생 칠십 세 김금례입니다. 평소에 두통이 좀 간혹 일 년이면은 한 세, 네다섯 번 정도의 두통이 욱신욱신 거리면서 심할 때는 좀 구토 좀 약간 일어날 수 있는 그 정도 두통이 좀 있었어요. 그때마다 저는 그냥 평상시에 먹는 그냥 두통제를 먹으면서 이렇게 진정을 시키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거든요. 뭐 두통은 뭐 누구나 다 한 번씩은 있는 거지. 그러던 찰나에 우리 딸이 지금 병원에 근무하는데 한번 친구들 좀 여러 명 모시고 와서 자기 병원에 와서 좀 펫이라는 그 촬영을 좀 해보라고, 그런 뭐 인원이 좀 많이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친구들을 데리고 그 병원에 가서 펫을 찍었어요. 한 열흘 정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딸한테 전화가 왔어요. 엄마, 교수님 그러는데 엄마 머리에서 자꾸 뭐가 보인다고 하는데 엄마 머리 언제 뭐 어디 부딪히거나 뭐 다치거나 넘어져서 다치거나 그런 적이 없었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전혀 그런 적 없지. 그랬더니 그래? 그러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한 또 한 열흘 정도를 기다렸어요. 그랬는데 엄마, 교수님 그러는데 엄마 모시고 교수님이 소개해주는 영상의학과 가서 엠알아이를 한번 찍어보래. 자꾸 머리에 뭐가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엠알아이를 찍고 나서 밖에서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불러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그 모니터에 그 내 영상을 딱 펼쳐놓고 있는데 하얗게 이만한 덩어리가 보이는 거예요. 전혀 그게 제 해마에서 보이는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선생님, 저게 지금 제 머리예요? 맞다고. 지금 현재 이 종양이 지금 사 센티미터의 이 종양이 지금 뇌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아유, 정말 정말 앞이 칸, 어, 뭐 어떡하, 그, 그 중에 그 와중에 무슨 말을 할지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하얘지더라고요. 얼른 가서 수술 날 잡아서 수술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신없이 우리 딸하고 택시를 잡아 타고서는 왔는데 어떻게 왔는지를 모르겠어요. 아주 수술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예약이 좀 해놓고서 한 달 정도를 기다렸어요. 그래도 빨리 한다고 했는데도 한 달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수술을 하려고 입원을 하려고 이제 전날 <laughs> 이제 병원 갈 준비들을 하고 집을 떠나려고 하는데 집에 내가 못 들어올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정리를 많이 했어요, 제가. 그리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입원실에 들어갈 준비를 했죠. 그렇게 하고 병원에 들어가서 또 이래저래 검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했는데 거기서 이틀 입원을 하고 어, 아침에 그날 수술을 하는 날이에요. 근데 아침에 그 담당 그 선생님이 들어왔어요. 와서 우리 딸을 나오라는 거예요. 딸을 나오라고 해서 딸을 불러가더니 얼마나 있다가 딸이 와요. 딸을 얼마나 초조하고 겁도 나고 그러겠어요. 딸이 안 오니까. 아우, 정말 무서웠어요. 그래하고서는 이제 딸이 와서 엄마, <laughs> 엄마 수술은 엄마 다음에 하자. 아휴, 선생님이 일단은 회의를 했는데 엄마가 수술이 너무 힘들대. 일단은 먼저 다른 것부터 먼저 하재 그러더라고요. 일단은 방사선 그 종양내과에서 방사선 뭔 기계가 새로 들어온대요. 암을 죽일 수 있는 그 기계가 새로 들어온대요. 그걸로 일단은 먼저 해보고 수술을 하자는 거예요. 그것도 준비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방사선에 그, 그 쬐고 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복잡해요. 내 머리에 맞춰서 뭐를 또 짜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방사선을 일주일에 오 일을 딱 잡더라고요. 그걸로 공격을 거기다가 집중, 그 자리에다가만 이렇게 공격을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막 기계에 눕혀가지고 막 돌려가면서 이리저리 막 돌리더라고요. 근데 마지막 날에 그걸 하고 나서는 왔는데 핑 쓰러졌어요. 예, 핑 쓰러졌어요. 정신을 못 차리고 그냥 쓰러졌어요. 이 의자에서. 그러고 나서 한 삼 일 날 병원에 또 찾아왔었죠. 결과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보더라고요. 한 달 보고 보름 있다 결과를 보고, 그 다음에 또 한 달 있다 보고, 했더니 한 달 있다가 결과를 봤는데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거예요. 삼 개월 있다 보고 또 육 개월 있다 보고 육 개월 있다 봤는데 벌써 반이 줄었어요. 또 일 년 있다가 봤거든요. 근데 또 거기서 또 조금 남았어요. 줄었어요. 일 년 육 개월 있다가 또 보니까 어머 세상에 이건 뭔 일이야. 기적 같은 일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완전히 완전히 정말 조금 남고 다 없어진 거예요.
수술 안 하고요. 이거는 기적이라고. 세상에 세상에 그 기계가 처음 들어와서 내가 첫 환자예요. 그래서 지금도 거기 학회나 세미나를 하면은 제 거 사진이 올라온대요. 성공사례제로요. 후유증은 많이 있었어요. 막 두통이 좀 있고요. 그렇게 머리를 건드려 놨는데, 예, 두통도 좀 있고 식욕도 좀 떨어지고 어지럼증도 좀 있고, 이제 그게 한 오, 육 개월 가더라고요. 이제 그 이후로 제가 그동안의 삶을 이렇게 참 더듬어 봤어요. 정말 나의 삶이라는 거는 정말 없이 내 가족만을 위해서 이름이라는 건 진짜 잊어버리고 아이들과 남편과만을 위해서만 살았던 거예요. 이렇게 아픔을 겪고 진짜 죽을지도 모르는 이런 진짜 뇌종양이라는 병을 내가 회복을 했을 때는 내가 뭔가 좀 달라져야 되겠다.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은 뭔가 좀 다르게 좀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내가 웅크리고만 있었던 삶을 살았다면 진짜 앞으로는 다리를 쭉 펼치고 싶었어요. 앞으로는 막 나를 위해서만 나를 좀 여러 사람에게 좀 알리고 싶고 좀 보이고 싶고 밖으로 좀 나가고 싶고 그런 삶을 좀 살고 싶었어요. 그 이후로 제가 좀 이런 그림도 좀 그렸고 모델 활동을 하면서 그, 그 무대를 걸으면서 최고의 나의 모습으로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좀 막 내 모든 거를 좀 막 아, 내가 최고야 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싶었어요. 정말 저와 같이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뇌라는 거는 정말 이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면은 이런 엠알아이나 뭐 뇌 씨티 같은 거는 잘 안 찍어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랬고요. 그런데 이런 거는 정말 검사 차원에서 한 번쯤에는 사진을 한번 찍어봐서 한번 검토를 해보는 것도 참 이거 중요해요. 저도 이렇게 우연치 않게 우리 딸로 인해서 이렇게 뇌종양이라는 거를 발견을 했기 때문에 진짜 일반인들도 아프지 않더라도 나이가 좀 오십이 넘은 분들은 한 번쯤은 좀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거는 한 번쯤은 찍어 보라는 거를 제가 좀 추천을 좀 하고 싶어요. 운동 철저히 하, 철저히 하고 있고요. 뭐 심한 운동은 아니더라도 걷기 운동을 한 시간가량 늘 이제 걷고 있고, 집에서도 늘 스트레칭을 좀 열심히 하고 있고요. 또는 식단, 전에는 짜고 맵고 하는 거를 좋아했다면 지금은 좀, 좀 부드러운 걸로 해서 먹고 있고요. 소화 안 되는 육식보다는 채식으로 해서 건강관리를 그렇게 좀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한번 나가세요. 예, 밖을 나가세요. 사람을 만나세요.
그리고 저의 자기 자신만의 뭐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찾으세요. 그러다 보면은 예, 거기에 정말 나하고 맞는, 저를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보일 거예요. 예, 그때 잡으세요. 화이팅 하세요.